코인잡담. 사회 곳곳에 보이는 리플 10원의 시그널입니다. 갈수록 리맨들의 병이 깊어지노라. 비가 오면 무릎이 시리듯 당연한 결과를 예견해봅니다. 이제 리플 10원의 행보를 차분히 지켜봅시다. 카르다노 창시자, 에이다 창시자, 이유 없이 악플 다는 XRP 지지자를 차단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카르다노 창시자가 트위터에서 이유 없이 악플을 달아 나를 공격하는 XRP 지지자를 차단한다. 자, 우리 리맨 형들 카르다노에 악플을 많이 다나보네요. 대부분 XRP 트롤들을 차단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비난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리플과 SEC 소송이 시작되고 지금까지 오랫동안 많은 사건에 리플 편에 서 있었는데 무분별한 공격은 동맹국을 혐오스럽고 완전히 완전히 퇴출된 사람을 만드는 짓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호스킨스가 리플과 SEC 소송과 관련 근거 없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부패했다고 비난한 것은 리플 커뮤니티에 미등록 증거 판매 소송에 도움이 전혀 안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리맨 형들 좀 자제해달라고 얘기하네요.
코인원의 코인 잡담.